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자, 기적의 동형 모의고사 빨간색 모의고사 8회 여러분 자 피드백 강의 해드릴게요. 일단은 8회에서 피드백은 오늘 3개를 준비해왔는데 자, 9번 문제 그리고 11번 문제, 15번 문제 이렇게 세 가지를 집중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피드백은 아시죠? 그 문제 자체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와 함께 그 주변을 좀 더 보라는 그런 의미고요. 이론을 정리하면서 마무리도 시켜드리는 그런 강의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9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자, 시험은 이렇게 사료가 이렇게 왕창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시험을 위한 연습 기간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사료들을 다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시험에서는 이런 것들은 사료 하나만 나온다는 거죠. 이미 다 아시겠지만 나번하고 다사료는 너무나 많이 나왔던 빈출 다발 사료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하고 라를 직접 피드백을 해드릴 건데 일단 문제 한번 보세요. 가사료. 이거 언제였습니까? 백제 자 근초광 때 바로 요서 점령과 관계된 사료였었잖아요. 그러면 자 근초광 때 자 백제가 신라와 결혼동맹 체결한 목적 절대 아니죠. 이거는 장수왕의 남하 정책 때문에 신라와 백제의 동맹이 시작된 거잖아요. 처음에 군사동맹, 나중엔 결혼동맹이었고요. 자 나는 이거는 진흥왕의 북한산 자 얘기고 북한산비고 진흥왕의 이 업적과 관련된 탐구활동이니까 진흥왕의 다른 자 정복사업 그래서 단양 적성비, 북한산비, 창녕비, 황철영비, 마운령비 같은 거를 탐구해야겠죠. 그 다음에 다는 경자년, 자 2020년 경자년이었죠. 자 과거에 400년 경자년 광개토대왕이 신라에 들어 왜구를 격퇴했던 이 사료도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 강의 피드백 강의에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은 이건 다 아세요. 주로 다사료가 제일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광개토대왕과 관계된 거니까 연개소문 얘기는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라. 자, 백제가 군사를 일으켜 신라의 서쪽 지방 40여 성을 공격하고 빼앗았다. 또한 고구려와 함께 당항성을 빼앗아 당으로 가는 길을 막고자 했으니 이미 당이 나왔고 7세기 상황 아시고 자 7세기 바로 백제 의자왕 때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김춘추가 자 그럼 바로 이 당하고 이제 군사동맹 맺는 과정에서의 역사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와 관계돼서는 가, 이 사료보다, 이 사료는 한번 7급에서 딱 한 번 나왔던 사료고요. 가사료보다 더 잘 나오는 근초광이 바로 자 고구려 고국왕을 공격했던 그 사료를 한 번 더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라와 관계되어서 7세기 신라의 외교를 한 번 더 자 보려고 합니다. 답은 일단은 자 요거 여러분 뭐 니은하고 리을이었죠. 자 그러면 일단 이 사료 꼭 봐주셔야 돼요. 왕이 태조와 함께 정예군 3만 명을 거느리고 고구려에 침입하여 평양성을 공격했다. 고구려왕 사유. 시험에는 고국원왕이라고 안 나오죠. 그냥 고구려왕 사유가 또는 고구려왕 땡땡이 필사적으로 항전하다가 화살에 맞아 죽었다. 그래서 이거는 자 근초광을 물어보거나 또는 자 고구려의 고국원왕 물어보는 주요 사료죠.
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지금 오늘 볼 것은 이겁니다. 신라 외교. 그래서 신라가 7세기 선덕여왕, 진덕여왕 때 바로 이 과정을 보셔야 되고요. 일단은 선덕여왕 때, 자, 지금 백제 의자왕이 서쪽 지방의 40여 성을 공격하여 빼앗았다. 8월에 다시 고구려와 손잡고 당성 또는 당항성을 빼앗아 당으로 가는 길을 막고자 했다. 이게 좀 전에 교재 문제에서 봤던 사료잖아요. 그 다음을 보세요. 왕이 사신을 당에 보내 급한 사정을 통보했다. 이에 백제 장군 윤충이 대하성을 공격하여 점령했다. 겨울에 선덕여왕이 백제를 공격하여 대하성의 패배를 보복하고자 하였다. 이를 위해 이찬 김춘추를 고구려에 보내 군사 파견을 청했다. 고구려왕, 이때 고구려왕은 보장왕이었고요. 자, 사실 보장왕보다 실세는 바로 누구였습니까? 연개소문이었죠. 대막리지 연개소문. 자, 고구려왕이 말했다. 죽령은 본래 우리 땅이다. 너희가 만약 죽령 서쪽 땅을 돌려준다면 군사를 보내겠다. 춘추가 대답했다. 제가 임금의 명령을 받들어 군사를 빌리고자 하여 왔으나 대왕께서는 이웃의 환난을 구원하여 이웃과 잘 지낼 뜻은 없고 다만 남의 나라 사신을 위협하여 땅을 돌려주길 요구하니 저에게는 죽음만 있을 뿐 다른 것은 모르겠다. 그래서 바로 이때 자, 신라는 고구려에 몰래 들어가서 김춘추를 통해서 고구려하고 외교관계를 맺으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하잖아요. 자, 이어서 김춘추는 고구려에서 이제 극적으로 탈출해서 다시 여러분 신라의 외교관계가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신라는 당과 외교관계를 맺게 되는데, 자, 그 뒤에 상황 보세요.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게 선덕여왕 때 당과 외교관계 맺으면서 당나라가 선덕여왕 때 보냈던 모란꽃 이야기. 여러분 이거는 뭐 우리가 예전에 봤던 기출문제이기도 했었고요. 어쨌든 그냥 한 번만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자, 이제 자, 선덕여왕 죽고 진덕여왕 가면서 신라와 당은 군사동맹 맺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김춘추가 끌어안고 아뢰었다. 바로 자, 당나라와 군사동맹 맺은 과정이고요. 이거는 진덕여왕 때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자, 선덕여왕 때 일단은 자, 당하고 국격을 다시 맺어요. 다시 자, 선덕여왕 죽고 나서 진덕여왕 가면 군사동맹 맺게 됐고요. 그리고 이어서 자, 이제 어떡합니까? 이제 백제를 멸망시키고 이어서 고구려 멸망시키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당과 자, 군사 동맹이 깨지고 당하고의 전쟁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 676년 신라는 다시 영토상 불완전한 통일을 하게 되는데 2018년에는 이 7세기 자, 신라의 삼국 통일 과정이 집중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다 2018년에는 이 파트가 또 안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 2020년에는 다시 여러분이 연습하실 때는 자, 2018년에 삼국 통일 과정 기출문제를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순환돼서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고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 피드백을 보기로 하겠습니다.